안녕하십니까, 고라파덕입니다. 오랜만에 갬방송 클라띠 클래시로얄 들어갈게요. 네, 제가 아니 취소. 자, 제가 좋은 거 나와요. 오! 네, 마녀까지 나왔고요. 제가 지금 처음 하는 거라서 네, 잘 해보겠습니다. 자, 저 먼저 자이언트 보내고 행운을 빌어. 내가 너에게 행운을 빌어주마. 자, 여러분, 이게 핵 꿀잼인 거 아시죠? 나는 죽어. 나오지 마! 죽어 이놈아. 해골병사 있었구만. 네, 이렇게 해서 죽여주고요. 팝을 보내지 말고 마녀를 보내겠습니다. 자, 마녀 보내고 머스킷 보낼까요? 제가 아직 잘 몰라서 머스킷을 보내는 게 낫겠다. 머스킷? 자, 머스킷 보내고, 자, 클라띠. 자, 이기고 있는 중이죠. 이놈들은 상대 안 돼, 임마. 자, 이겼습니다. 아. 음, 뚜뚜뚜뚜. 네. 아, 이름은 고라파덕 할게요. 고라파덕. 자, 확인됐고, 그래요. 자, 다시 한번 해봅시다. 한 번만 더 이기면 되고요. 이제 상자 뽑고 갈게요. 아, 열기. 좋은 거 나와 안 나오면 되죠. 이런, 안 나온 것만 나왔구만. 자, 자, 됐고, 이제 이것도 업그레이드 시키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도전, 클라띠. 자, 이제 가봅시다. 자이언트 보내고요. 자, 그 다음에 아처 보내주고. 아, 저 못할 거, 못하는 것 같아요. 어! 미친. 파보를 보내, 감히? 감히 파보를 보내? 니네 죽어! 따다! 앙키모치. 아, 이러면 좀 불리한데요. 자, 자, 잘 죽어. 클라띠. 자, 머스킷을 좀 보내줘야 될 것 같고요. 자, 머스킷 보내줍니다. 자, 죽어? 이놈은 죽어! 아처 보내겠습니다. 아, 자, 하나 깼고요. 어, 화살을 보내. 감히 네 개. 아, 한 대만 더 맞으면 바로 각인, 죽는 거 각이니까.
그리고 제가요, 하나 들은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해골 소식. 그 일렉트리를 해골 병사를 죽일 수도 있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어 망했네. 그래, 좋아. 폭탄병 때 폭탄병이다. 그래, 좋아. 내가 이겼고. 아, 되졌네. 저 되졌습니다. 하지만 저에겐 머스킷이죠? 아, 죽었네. 별 쓸모가 없었어. 자, 아, 아처같이 보내주고. 아, 언제쯤 아래 감히 내 친구를 죽여? 야, 좀 빨리 가자. 아유, 진짜 느려 터진 기사. 아니다. 많이 보냈고요. 많이 보냅시다. 자, 지금 지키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빨리. 자, 바보 보내주면 제발 이기자. 끌라띠! 머스킷 해서 일단 죽일게요. 죽어! 죽어, 이놈들아. 되졌다. 나 이제 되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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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아직 살았으니까 가자. 아, 폭탄병? 응, 아니야. 화불 한 번 더 보내주고. 뛰어. 아, 빨리 좀 죽입시다. 자, 맞춰 보내고. 아슬아슬합니다. 기사, 기사 대 기사입니다. 제가 이겼어요. 제가 이겼어요. 제가 이겼어요. 제가 이겼어요. 제가 이겼어요. 제가 이겼어요. 제가 이겼어. 제가 이겼어요. 아사, 아, 이겼다. 자, 이겼습니다. 확인. 드디어 실버 상자 얻었다. 퀘스트. 열 받기. 창고블린? 좋았어. 음, 우와, 아레나 일이고요. 닫기. 자, 이게 약하거든요. 아, 일단 업그레이드 시켜주겠습니다. 자, 업그레이드 시키고 이것도 업그레이드. 클라띠. 아, 퀘스트. 왜? 퀘스트가 뭐 됐어? 에라이. 네, 안 되고요. <laughs> 네, 창고블린을 일단 누구랑 바꾸냐면 누구랑 바꿀까? 화산은 해골병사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기사인데 폭탄병은 진짜 위급할 때 필요하고요. 아, 제 생각으로 일단 창고블린 아니요. 자, 가겠습니다.
따다닥. 자, 발사. 아! 안 돼. 방어를 해주고, 머스킷? 아, 프린스한테 바로 한 번인데, 잠깐만, 내가 카드를 잘못 꺼냈다. 잘못 꺼냈어. 아, 이거 어렵네요. 역시 어렵습니다. 역시 한 방으로 죽일 수 없네요. 너 되졌다. 머스킷. 아, 안 돼. 아무리 지더라도 갑자기 중간에서 나가지는 맙시다. 네, 안 돼. 저 아직 초딩이라고요. 아, 제발. 제발 마녀 한번 나가자. 어, 고마워. 아, 안 돼. 마녀찡? 버티죠? 마녀찡? 마녀찡? 오, 아파. 아파. 아, 자, 또 잘못 꺼냈다. 망했다. 저 졌습니다. 역시 제 생각이 맞았습니다. 아, 제발 죽어라, 씨. 기사대 기사야! 죽어, 너, 제발. 아, 나 되졌어, 씨. 먼저 저기 있는 것부터 깨트려 버립시다. 아이, 못 깨트려. 제발. 아, 제발. 버텨줘, 폭탄병. 폭탄병 일단 보내겠습니다. 어. 하나 깼고요. 아, 창고블린으로 죽여주고, 고블린보단 역시 창고블린이지. 자, 기사 한번 보내겠습니다. 아, 안 돼. 아, 제발 죽어라. 너 죽어! 제발. 죽어! 그냥, 진짜. 응, 진짜. 아, 저 졌습니다, 이거. 마녀 보내주고, 어. 이런 모욕감을 나에게 주지 마! 제발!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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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저 졌습니다. 안 돼. 한 번만. 제발 버텨줘. 그래, 그래. 팝을 보내. 역시. 안 되겠지? 기사 보내고요. 프린스를, 무엇보다 프린스를 막는 게 역시! 아, 이겼습니다. 와, 아슬아슬하게 이겼어요. 야, 이렇게 내가 많은 유튜브 시간에 유튜브 올린 적이 없는데 시청할게요. 와, 프린스. 제가 진짜 아슬아슬하게 이겼어요.
음. 자, 아슬아슬하신 부분을 뭐, 아, 그냥 볼게요. 네. 가자. 자, 나가겠습니다. 자, 아, 아니지, 아니지. 자, 클랜을 생성할게요. 클랜 이름. 아. 파덕꽥꽥. 파덕 꽥, 아, 꽥, 꽥, 파덕 꽥꽥. 됐어, 완료. 눌러볼게. 뭐 할까요? 음, 저는 어 역시 예, 지고 자, 설명? 아, 아니에요. 설명 완료. 어? 아, 취소. 자, 아, 골드가 부족하네요. 자, 일단 여기로 들어가서 퀵매치를 할게요. 퀵매치가 근데 뭐지? <laughs> 죄송합니다. 자, 뭐지? 네, 이 대이인가? 설마. 와, 이 대이. <gasps> 전설 아래 십이. 여기 낫겠지? 좋았어. 지금 팀은? 팀? 아, 이 자식이 날 감히 비웃어? 아이씨, 대절아. 대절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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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이 멍청한 사람아. 우리가 지고 있잖아. 이 팀이. 여기, 여길 도와줬어야지. 뭘 한 거야? 네. 자. 자, 이제 그만 끌게요. 그럼, 그럼 바이바이, 찌찐.